아, 메일이나 한번 확인해볼까? 메일 열어서. 이거 뭐고? 왜, 왜, 왜 메일이 안 되는 이거? 아, 전화해야겠네.
띠리띠리, 어, 어휴, 이거 뭐야. 어휴, 이거 사장님께 전화가 왔네. 어. 예, 감사합니다. 저 서버관리팀 장명호입니다.
어, 여보세요. 어, 내 사장인데. 왜 이메일이 안 열리노? 어? 빨리 확인해보고 빨리 전화해라.
아, 예, 예. 어, 사장님, 예, 잘 알겠습니다. 제가 지금 빨리 이거 서버 이상, 이상이 있는지 한번 빨리 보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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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어, 이거 뭐야? 어, 이거 뭐가, 뭐가 문제지? 어, 이거 뭐야? 어우, 부품에 장애 있잖아. 아, 이거 빨리 부품회사 전화해야겠다. 띠리리, 띠리리.
네, 서버 부품 회사입니다.
아, 예, 거기 부품회사죠. 아, 지금 저희 서버 장애가 났는데, 부품 장애 났는데, 이거 빨리 좀 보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 부품이요? 네, 바로 확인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지금 부품 문제인데, 이거, 이거 제가 언제쯤 받을 수 있나요?
어, 그게 싱가포르 물류창고에서 가는 거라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뭐라고요? 일주일? 아, 그, 안 돼요. 나, 저, 저, 아, 이거 빨리 좀 보내주세요.
네, 어떻게 좀 빨리 보내드리기도 하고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좀 최대한 좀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. 예. 아, 큰일 났네. 아, 빨리 사장님께 보고 드려야지.
예, 디아이티 사장입니다.
아, 예, 사장님, 저 장명호입니다.
어, 어찌됐어?
예, 저희 지금 서버에 좀 부품이 장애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부품이 오는데 그 일주일이나 좀 걸린다고 합니다.
뭐라고? 일주일? 일주일 동안 뭐 할래? 손가락 빨고 있을 거야. 어? 정신 있나 없나?
아, 예, 죄송합니다. 저희 지금 시스템이 장애를 예측하거나 이게 자동 복구되는 시스템이 아니라 가지고요.
아, 큰일 났네. 예측하라고 그 자리에 앉혀놨잖아. 어쩔 거야.
아, 아, 죄송합니다. 예, 이걸 최대한 빨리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주일 뒤에도 안 되면 사표 써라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미치겠구만.